아니 그래도 일단은 뭐 살만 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뭐 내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지 이거는 마스크 벗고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면 좋을 것
네.
아, 네.
같거든요.
좋습니다.
편하게 벗어주세요.
어.
귀여워. 귀여워, 엄청 귀여우시다.
우와. 아, 너무 귀여우신데요, 진짜? 어머, 사랑스럽다.
감사합니다.
이런 경우가 더 안타까운 거예요.
음.
긁지 않은 복권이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복권이거든요.
맞아, 맞아.
궁금한 게 언제부터 아이돌 꿈 꿨는지 그리고 되고 싶었는지가 저는 궁금하거든요.
어, 제가 한 일곱 살 때 저희 동네에서 큰 행사가 열린 적이 있어요. 그냥 무작정 올라가가지고 막 티비에서 보던 춤 추고 그러고 이제 내려왔는데 내려오니까 그 밑에 계시던 분들이 어머, 막 이러다 우리 동네에 연예인 생기는 거 아니냐, 춤 너무 잘 춘다 막 이렇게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나 잘한대, 나 그럼 아이돌 돼야지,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생긴 것 같아요, 그 꿈이.
음.
처음 들어본 칭찬이었어요, 그게. 그러다 보니까 더 잘하고 싶다, 이걸로 춤추고 노래 부르고 싶다.